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6월 말에 그 Airbnb에서 제가 그 pittsburgh 첫 번째 그 유튜브 영상을 찍었으니까 꽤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그리고 사실 그 Airbnb는 떠나서 중간에 또 다른 일도 있고 지금 사실 여기 안착을 했는데 <laughs> 이렇게 저렇게 따지면 사실 중간에 우여곡절이 좀 있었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제가 그래도 지난 6월 말에 안부도 전하고 또 여러분에게 제가 미국 pittsburgh carnegie 멜론 대학에서 또 연구하기 시작한 어떤 과정을 좀 얘기하고 시간이 많이 흘러서 오늘 비디오를 켰고요. 지금 사실 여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pittsburgh에서 숙소를 세 군데나 옮기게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세 번째 지금 숙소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사실 제가 그리고 사실 말이 왔다 갔다 하지만 오늘 이 비디오를 켠 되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도 이렇게 외국에서 이제 뭐 방문학자라든가 뭐 또 더 일반적으로는 뭐 유학생들 뭐 학교 정하고 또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는 거 굉장히 당연히 중요하지만 제가 짧게나마 겪어보니까 저한테는 정말 중요한 건 거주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지금 뭐 주택난도 그렇고 뭐 집세, 집값, 임대료 뭐 이런 거 너무 개인이 부담하고 이러기가 힘들어진 상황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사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도 사실은 그런 것 같고요. 그거보다 더한 거는 이제 사실 외국에서 미국에 와가지고 뭔가 거주를 하고 정착을 하고 하는 데서 정말 쉽지 않은 부분 중에 하나가 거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교가 예를 들면 학생이 유학을 하는데 학교가 정해진 다음에 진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거주인 것 같아요. 인간이 안정된 환경에서 살 수 있어야지만 자신이 원하는 어떤 그 연구든 뭐 또 뭐 성취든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거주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국내에서 박사까지 하고 박사 후 또 뭐 국내 서울대에서 하고 막 이러면서 사실 외국 생활을 해본 적이 없고 여행을 제외하고 뭐 예를 들면 또 뭐 업무 때문에 잠깐 한 20일 길어봐야 유럽에 가고 뭐 이런 거 말고는 외국에서 생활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 감각도 없고 또 현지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거나 어떤 어려움이 있거나 어떤 부분이 새롭게 장점이 되고 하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로 pittsburgh에 왔어요. 그래서 떠나오기까지는 되게 많은 두려움도 있었고 또 걱정도 많았다가 현재 와서 너무 친절한 사람들도 많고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모든 일들이 잘 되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고 실제로도 되게 도움도 많이 받고 잘 됐고요. 근데 사실 서울에서 이 pittsburgh 카네기 멜론 대학의 방문 연구를 하기 위해서 숙소를 정할 때 제가 사실은 좀 간단하게 그리고 좀 뭐랄까 빨리 일을 결정짓고 싶어가지고 저는 Airbnb를 플랫폼 Airbnb 아시죠? 그걸 이용해서 pittsburgh 카네기 멜론 대학과 제일 가까운 곳에 괜찮은 숙소를 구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처음 계약할 때부터 정말 무모하게 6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내가 여기 머물러야 되는 그 기간을 전체를 계약 기간으로 해서 결제를 한 거예요. 그러고 당연히 서울에서 이곳에 와볼 수는 없었으니까 그냥 사진 몇 장 그리고 리뷰들 그런 것들만 가지고서 사실은 결정을 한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사실 불가항력이긴 했지만, 그러니까 한국의 서울에 있으면서 pittsburgh에 앞으로 지낼 곳을 결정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큰 제약을 갖고 있으니까 불가항력이긴 했지만, 내가 굉장히 무모하게 6개월의 그 거주지를 결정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6월 1일 그 비행기 밤에 델타 항공으로 밤에 와서 숙소에 왔더니 일단 건물도 낡았지만 굉장히 낡고 정리가 안 되고 뭔가 위생에서 문제가 있을 것 같은 그런 그 환경인 거예요. 거기다가 막 그 아주 오래된 집인데 3층까지 올라가야 되고, 그러니까 옥탑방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막 그 짐도 들어올리기 어렵고 막 이런 상황이고, 비용은 굉장히 많이 지불했는데도 불구하고 숙소의 어떤 청결이라든가 위생이라든가 하는 게 너무 열악했어요. 근데 제가 그래도 꾸역꾸역 한 50일을 참았답니다. 사실 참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결정한 일들이고, 그리고 여기가 여기서 내가 계속 오랫동안 지낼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참게 되더라고요. 그랬는데 결정적으로 계속 그 벌레들, 해충이 나와서 도저히 밤에 잠을 잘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막 그 벌레가 싫어 이 정도가 아니라 제가 막 알러지를 앓게 되고 막 이런 굉장히 심각한 상황까지 갔어요. 그래서 그 새벽에 막 Airbnb의 그 term and 그 policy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이드라인과 뭐 환불 정책이라든가 뭐 그 보상 정책 같은 것들을 막 찾아서 읽기 시작했는데 제가 겪고 있는 문제를 참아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때부터 이제 Airbnb에 계속 문제 제기를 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의논을 그러니까 Airbnb 매니저하고 한 다음에 도저히 문제 해결이 되지 않고 또 Airbnb 쪽에서도 내가 문제 제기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동의가 됐기 때문에 사실 저는 나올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음 달 결제까지 되는 와중이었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나와서 그 결제 상태를 멈추고 그럴 필요가 있어서 굉장히 긴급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었어요. 이 얘기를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 자세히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든 여행을 하든 뭔가를 한다고 하실 때 생각보다 문제가 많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잘 지낼 수도 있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정확하게 짚고 가는 게 좋고 그걸 문제 해결을 하는데 언어의 한계가 있다 하더라도 하다 보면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Airbnb에서의 그 기간이 많이 인내를 했지만 다른 부분 때문에 뭐 참고 이런 걸 떠나서 일단은 내가 결정한 거에 대해서 번복하고 싶지 않았고 또 <laughs> 더 결정적인 건 아, pittsburgh의 숙소들이 다 이렇다면 어쩔 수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한 거예요. 사실 좀 한국에 있었다면 제가 그렇게 passive하진 않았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런 와중에 이제 carnegie Mellon 대학의 컴퓨터공학과 동료 교수님, 사실 여기 제가 연구하기 위해서 공동 연구하기 위해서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교수님과 상황을 제가 짧게 좀 설명을 하고 SOS를 했더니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댁에 머물게 해주셔서 제가 급하게 정말 짐을 막 거의 진짜 슬퍼하면서 비통한 심정으로 한낮 여름에 짐을 싸고 리프트를 기다려서 그 suburb Pittsburgh의 교외 지역에 계시는 그 동료 교수님 댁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거기서는 정말 잘 지내고 편하고 즐겁고 막 생전 해보지 않았던 뭐 반려견과 교감도 해보고 아주 오래전에 멈춘 그림 그리기도 좀 하고, 그리고 중간에 또 이제 Journal of Computer Science and Information Technology라는 저널에서 제게 그러니까 아마도 저는 이제 그 구글 스칼라하고 또 아카데미아를 통해서 제 그 논문들이나 글을 좀 봤던 것 같아요. 이 저널 에디터가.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 긴급하게 그 글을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그 글을 또 아주 열심히 썼답니다. 이틀 한 3일 동안 쓰고 또 이제 proofreading도 좀 하고 그랬는데요. 동료 교수님한테 읽어봐 달라고 그래서 되게 좋은 피드백도 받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보내고 심지어 이제 그거를 peer review도 하더라고요. 과정상 자기네들이 이제 되게 중요하게 청탁을 했지만 peer review 과정을 거쳤는데 peer review 피드백도 되게 좋았고요. 어쨌든 그러면서 논문도 쓰고 그리고 그 동료 교수님과 계속 그 연구 과제 가지고 계속 회의하고 또 다른 교수님과 줌 미팅하고 그 교수님의 박사과정 학생까지 해서 네 명이서 지금 중요한 저를 대상으로 한 프로젝트 미술 비평에서 평가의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을 좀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잘 하고 있답니다. 어쨌든 그렇게 지내고 잘 지냈지만 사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뭐 생면부지고 여기 pittsburgh 오기 전까지 한 번도 얼굴도 본 적도 없는 사람을 그 같은 그래도 대학의 교수라고 무조건 받아준다는 게 사실 쉽지 않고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만약에 저한테 그렇게 그 어떤 다른 교수님이 외국에서 와서 도와달라 그랬을 때 제가 흔쾌히 yes 했을까 의문이 자꾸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 교수님은 그걸 허락을 해주시고 20일 동안 자기 가족들하고 너무 잘 지내고 저는 막, 제가 이렇게 몰랐는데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계속 맛있는 거 같이 해먹고 뭐 이런 거의 20일을 지내고 그 지내는 동안 사실 제가 열심히 그 새로운 숙소를 알아봤어요. 그런데 그런 정보를 수집하는 게 서울에서 그런 거랑은 되게 달랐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사이트 하나를 제가 아끼는 그 사랑하는 제자가 오래된 제자가 GY가 링크를 하나 보내줬는데 제가 그거를 한 이틀 밤을 새면서 이렇게 <laughs> 밤에만 그 서치를 좀 했더니 꽤 괜찮은 Pittsburgh 다운타운에 너무너무 새롭고 깨끗하고 amenity라고 하죠. 그러니까 커뮤니티 센터든 뭐 아파트의 각자 그 공간 말고 공용 공간들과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는 곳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지금 제가 지금 입주한 터미널 21이라는 곳인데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부랴부랴 알아보기 시작했고, 알아봐서 거기 사이트에는 실제로 사실 그 사이트에 나와 있는 건 여기를 임대한 사람이 자기가 가구랑 다 채워놓고 그걸 다시 또 재임대하는 상품이었고, 실제로 제가 구한 거는 여기에 직접 전화를 해서 여기 매니저가 몇몇 개 그 플로어에 몇몇 개의 아파트가 남아있고 그 중에서 실제 투어를 할 수 있게 해줘가지고 현장에서 제가 실제로 투어를 한 다음에 여기가 얼만큼 어떻게 잘 갖춰져 있는 아파트인지를 눈으로 보고 체감한 다음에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공간은 제 아파트 공간, 비록 4개월 계약이지만 사실 4개월도 계약이 사실 안 되는 거고 대부분은 1년, 뭐 최소 6개월 이런데 4개월로 매니저가 해줘서 진짜 잘 됐고요. 4개월 11월 말까지, 근데 4개월이어서 12월 초까지는 이제 계약 기간이 됐고, 그래서 아파트 하나를 다 빌렸고요. 그리고 되게 되게 좋아요. 일단 제가 이거를 켜고 보여드리는 게 제 얼굴 말고 <laughs> 이 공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안 보여서 들어와서 키친이 이렇게 잘 돼 있고 사실 제 서울에 있는 아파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뭐 오븐, 뭐 그다음에 식기세, dishwasher, 그런 거 있고, 그다음에 사실 저는 가구가 없는 공간에 새로 들어왔기 때문에 텅 비어 있었고, 이게 되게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이 냉장고, 인덕션, dishwasher, 뭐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은 다 갖춰져 있던 거고요. 아무 가구가 없어서 지금도 사실 그 교수님의 힘을 얻어 빌려서 이케아에서 좀 저렴한 가구들을 좀 몇 개 꼭 필요한 것만 의자, 그다음에 책상, 그리고 러그, 쓰레기통 이런 거를 사가지고 지금 쓰고 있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사실 그 동료 교수님 댁에 머무는 동안 난데없이 오래전에 그림을 그리지 않았었는데 그 작품을 해가지고요 가지고 왔어요. 있는 동안에 제가 이 제 공간에 좀 두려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공간에 들어가면 되게 넓고, 사실 이 공간은 쓰지 않고 있어요. 다른 교수님이 이삿날 절 도와주셨는데 이 공간을 요가나 이런 거 하는 곳으로 매트 깔고 하시면 어떠냐 그래서 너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는데 요가 매트를 못 샀습니다. 요가도 모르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좀 그 마루운동 그 뭐지? 스트레칭 같은 거 할 수 있게 하려고 하는데 요가 매트를 못 사서 오늘 사실은 아주 예쁜 붉은색 꽃병을 샀어요. 화병을 사서 꽃과 화병을 사서 여기 한 공간에 중간에 놓았답니다. 그다음에 저 끝에 있는 벌룬은 그 교수님 댁의 아드님이 저한테 선물로 준 이 이사 축하 <laughs> 그 벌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침실이 따로 있는데요. 침실은 이제 뭐 굳이 제가 보여드리자면 침실이 따로 있고, 그다음에 침실도 제가 그 이케아에서 주문한 그 저렴한 침대를 그 교수님들이 힘써서 조립을 해주셔서 제가 아주 편안한 <laughs> 밤을 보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closet, 옷방이고, 제가 이 pittsburgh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이 수트케이스에서 모든 옷을 꺼내가지고 걸 수 있었던, 그래서 난민 같은 생활이 어느 정도는 이제 끝나겠구나 싶은 그런 상황이고, 여기는 bathroom입니다. 그래서 욕실은 이렇게 돼 있고요. <laughs> 제가 이렇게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어색하네요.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잡다하게 얘기를 많이 했지만 집구경을, 그 온라인 집구경? 일 수도 있지만 그거 목적은 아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유학이든 연구를 위해서 해외에 나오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 거주인 것 같은데, 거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사실 저는 겪어보니까 제일 좋은 왕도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현지에서, 그러니까 떠나기 전에 자기의 자기의 원래 거주지에서 떠나야 하는 곳으로 그 숙소를 정하는 문제는 결코 쉽지가 않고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도사리고 있기도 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물론 모르겠어요. 아주 뭐 돈을 많이 쓰고 부자인 사람들은 그런 걱정 없이 되게 좋은 숙소 얻어가지고 지내고 그러면 문제 없을 수 있지만 <laughs> 저는 이게 미 국무부와 한국 정부의 장학금이고 연구지원비고, 그리고 또 뭐 한편으로 그렇게 제가 막 이렇게 넉넉하게 막 집세를 엄청, 실제로 pittsburgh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뭐 뉴욕은 더 했고, 지금 이 아파트 임대도 한국하고 비교하면 정말 비싸요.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거를 막 빌리기 위해서 돈을 크게 쓸 수는 없다는 거죠. 어쨌든 그런저런 상황에서 보니까 거주 문제는 되게 중요하고, <laughs> 너무 정신 없으시겠다. 카메라를 계속 이래가지고. 근데 거주 문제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그래서 어저께 그 fulbright 그 interim, 그러니까 중간 survey가 하나 왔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당신 지금 하고 있는 연구는 잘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carnegie 멜론 교수들과 그다음에 또 그 대학에서 제공하는 그런 여러 가지 facility 같은 것들도 충분한지, 그다음에 제일 그 fulbright 프로그램에서 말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같은 것들. <laughs> 아, 어떻게 여러분 영상 보시기 어렵겠다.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제가 어디로 가야지 그나마 아, 여긴가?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이 아파트를 얻는데도 굉장히 많은 경험을 했어요. 사실 아파트를 외국인이 얻는 게 쉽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Social Security Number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사회보장보험이라는 건데, 우리나라 치면 주민등록번호 같은 것들을 받을 수 있어서 fulbright 그 재단에서 추천 레터를 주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 사회보장국이라는 곳에 제가 신청을 하고 인터뷰를 하고 모든 서류를 내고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럼 우편으로 이 Social Security Number 카드가 와요. 2주 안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Airbnb의 주소가 갑자기 바뀌기도 했고, 또 중간에 우편 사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 못 받았어요. 못 받은 상태로 다시 그 사무국에 전화를 했더니 당신 못 받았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보내겠습니다 하는 식으로 지금 상황이 진행이 돼서 지난주에 제가 아직도 SSN이 없답니다. 신청하고 인터뷰 다 하고 받게 돼 있었는데, 근데 SSN이 없으니까 집을 빌리고 뭐 은행 계좌 만들고 이러는 게 그리고 집에 빌리면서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하나도 되지 않는 거예요. 마치 주민등록번호를 넣어야지만 모든 일들이 처리되는 한국하고 똑같이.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그리고 <laughs> 제가 그나마 저는 운이 좋고 참 사람들이 저한테 lucky하게 제가 lucky하게 운이 좋은 게 사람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도움을 많이 주고 또 많이 이해해 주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이 건물 관리 매니저도 transfer manager라고 하는데요. 매니저도 실제로 제가 payment를 해야 되는데 payment도 하기 전에 이사를 들어왔고요. 그리고 사실 delay pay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payment를 늦게 해서 연체료를 내야 되는데 그것도 봐준다. 너 걱정하지 말고 네가 그 문제가 계좌 문제가 해결이 되면 내면 돼. 걱정하지 마세요. 막 이래가지고 어저께 이사 온 다음 날 바로 어저께 아침에 PNC라고 Pittsburgh에 특화된 은행인데요. PNC에 가서 account를 만들었답니다. 근데 Social Security number를 받으면 저는 그걸 갖고 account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상황이 좀 급해서 가서 물어봤더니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해하기에는 carnegie_mellon_university의 visiting scholar로 그러니까 교환 교수로 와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 확인이 된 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계좌를 만들었고 계좌를 만들어서 바로 e-check라고 하는 걸로 그러니까 약간 계좌이체 같은 방식인데요. 그걸 통해서 이 렌트비를 지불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오늘 이걸 켜고 얘기하는 요점은 그겁니다. 계속 강조하지만 외국에 나와서 연구를 하든 사업을 하든 뭐 공부를 하든 간에 제일 중요한 건 거주인 것 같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그 거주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는 게 사실상 정보 부족이든 아니면 사회 시스템이나 여러 가지 국가 정책에 따라서 되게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그 fulbright 중간 survey에서 저는 그 의견을 쓰는 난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되게 자세하게 썼어요. 그 뭐지? 그 칸이 요구하는 분량을 넘어서까지. 뭐냐면 거주 문제가 사실 인간의 기본권과 그리고 그 기본권이 충족돼야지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연구를 하고 뭔가 성과를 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그 연구자한테 직접 해결하라고 하기보다는 그 support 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되게 여러분하고 그 많은 얘기를 <laughs> 저 혼자 했지만 일단 저는 여기서 아주 잘 지내고 있고 또 서울에서라면 하지 않았을 여러 가지 일들도 하면서 그러면서도 계속 주어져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연구와 또 흥미로운 새로운 그 과제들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항상 잘 지낸다 그래놓고 Airbnb 같은 힘든 일이 있었지만 실제로 잘 지냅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되게 잘 지내시고요. 날씨 덥다고 하고 뭐 장마 뭐 이런 얘기 뉴스로 듣는데 그리고 또 COVID 19 상황이 안 좋다고도 듣고 그래도 다들 안전하고 건강하고 매일매일 즐겁게 지내세요. 여기도 사실은 마스크를 잊어버린 지 오래됐고 거의 마스크 없이 완전하게 막 자유롭게 지내고 있었는데요. 여기도 그 델타 변이 때문에 상황이 조금씩 또 경색되는 것도 같습니다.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이나 저나 순간순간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러면서 자기를 긍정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세요.